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hang out, get along, 또 play, 그냥 놀다 이렇게 대략 번역이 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그 의미를 자세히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ang out. 이것은 서로 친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친할 수도 있겠죠. 그냥 같이 시간을 보내면 됩니다. 딱히 어떤 친분 관계 필요 없는 거죠. 그럼 get along은 뭐죠? Along이 무엇을 쭉 따라간다 그래서 거리가 어느 이상 멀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굉장히 친하고 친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한강 자전거도로 생각하시면 한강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진행되지 않잖아요. 한강을 쭉 따라서, 즉 along이라는 것은 상당히 가깝고 친근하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죠. 그럼 play. 저 같은 사람이 play한다. 물론 가능은 할 수 있죠. 하지만 제 정신 연령이 아주 어려야 됩니다. Play라는 것은 주로 어린아이들이 즐거운 행위를 하면서 논다 이러한 느낌을 갖죠. 즉 우리말로는 다 비슷해지는데요. 영어로는 느낌이 좀 다릅니다. 방금 보셨죠? 이러한 차이를 잘 염두에 두시고 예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ouldn't hang out with her after school. 학교 끝나고 나서 방과 후에 그 여자와 같이 지내지 않을 것이다. 즉, 그 여자와 아주 친한 관계가 아니다라는 느낌 들어가죠. 그런데 hang out 한다라면 그냥 시간을 보내는 거죠. Wouldn't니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물론 이제 현실에서 얘기할 때라면 가정의 개념으로서 시간 보내지 않을 거야 라는 좀 완곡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아니면 의지가 강한 그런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Don't hang out on street corners. 거리 모퉁이에서 hang out 하지 마세요. 어슬렁어슬렁 모여있지 마세요. 우리말에 그 정도입니다. 물론 거리 모퉁이에서 놀지 마세요. 그래도 의미는 전달됩니다. Hang out의 경우는 꼭 어린 친구들에게만 해당되진 않습니다. 나이가 좀 들어도 되거든요. 그리고 corner, at, in, 그 다음에 on 의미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링크를 통해서 그 차이를 분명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 seem to be getting along better. 우리는 좀 더 잘 가까이 지내는 듯 보인다. 여기서 seem to 한 다음에 ing을 쓰게 되면 그러는 듯 보인다. 현재 그러고 있다는 느낌이죠. Get along, 굉장히 친하고 친근한 관계. 그런데 더 잘 이렇게 지내는 듯 보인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seem이라는 것은 주관적으로 보았을 때 그렇다라는 느낌이죠. Look이라는 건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그렇다. 이러한 정도의 소소한 차이가 있습니다.
He and the army did not get along well. 그와 육군은 잘 어울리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때는 진짜 친하다란 개념을 한번 적용해 본다면 그가 친구고 the army도 친구입니다. 서로 잘 지낸다. 결국 그가 군에서 잘 지내고 군생활 잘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did not이니까 잘 못 지냈다 이거죠. 잘 못 지냈다는 얘기는 부적응이 될 수도 있겠지만 부적응까지는 안 갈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서로 좀 같이 지내는 군인들과 별로 안 좋고요. 사령관과도 안 좋고 군생활 제대로 못한다. 이러한 정도의 느낌이 이렇게 간단한 문장으로 전달이 됩니다. He played with a few toy soldiers. 그는 몇몇 장난감 군인들을 가지고 놀았다. 우리가 보통 toy soldiers가 됐든 아니면 무엇이 됐든 toy라고 한다면 제가 갖고 놀기는 좀 무리가 있죠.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논다라는 느낌이고요. 그가 어린 친구다라는 느낌이 되겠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We played against each other. 우리는 서로 서로에 반대해서 놀았다. 이게 무슨 뜻이죠? 서로 놀면서 팀을 이뤄서 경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팀과 쟤네 팀이 서로 이렇게 반대 위치에 서서 경기를 하거나 아니면 일 대일도 상관없습니다. 일 대일일 경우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면서 노는 거죠. 플레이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어린 친구들끼리 노는 개념이 되는 거죠. 물론 이때 플레이가 경기를 한다라고 하면 진짜 상대방과 경기를 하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의 경우는 문맥이 주어져야 좀 더 확실하겠죠. 하지만 일반 상황에서 논다라는 개념으로 본다면 그냥 어린 친구들 서로가 서로에게 반대 개념의 편에 서서 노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단히 간단하죠? Hang out, get along, play. 그냥 우리말로 놀다, 잘 지내다 이 정도로 번역이 되는데 영어로는 조금 다르죠. 앞으로 이 부분을 구분해서 이해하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guideline, guidance, 어? 뭐 지침이다 라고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예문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